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아침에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 새로운 일주일을 시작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어제 공동체가 함께한 주일 예배를 통해서 얻은 새 힘으로 이번 주도 세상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이 땅에 오시기 위해 하늘로 올려오신 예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합니다. 주님 약속대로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육신의 부모님들을 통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우리가 자라나게 하시고 오늘까지 왔음도 기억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기억들도 있고 우리 인생의 깊은 상처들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부모님들이심을 기억합니다. 연로하신 부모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함께 기쁨으로 마음껏 섬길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신 부모님들이 너무 늦지 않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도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내가 있는 일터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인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드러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직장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사회에 유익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일어나는 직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일하고 있는 일터가 그렇게 변화되는 비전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이웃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일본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일본을 위해 헌신한 선교사들을 품어주옵소서. 그들의 가정과 건강, 재정을 주님께서 친히 채워주옵소서.
낙심의 계절이 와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말씀이 메마를 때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눈물이 헛되지 않게 하시며 그들이 심은 씨앗이 자라나 일본 땅에 풍성한 열매가 맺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한국교회가 오늘 함께 공유하고 기도하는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여러 의미에서 역동적이었던 2025년을 보낸 대한민국의 전 영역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2026년을 기대와 소망으로 준비하길 기도합니다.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와 감사가 부어지길 기도합니다. 모든 사회 구조 안에 공정과 정의와 화평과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소외된 이들을 향한 사랑과 돌봄이 충만한 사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존엄이 존중되고 삶의 질이 개선되며 희망과 기대가 넘치는 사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개인과 공동체 안에 있는 상처와 분노, 불신과 분열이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믿음의 공동체가 이 사회를 소망의 길로 인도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한국 교회가 열방이 주님께 돌아와 주님을 예배하는 일을 꿈꾸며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의 주인이신 하나님, 교회 존재 이유가 하나님의 선교를 위한 것임을 깨닫고 순종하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의 선진들이 선교 사명의 본질을 정확히 이해하고 최우선으로 순종했던 역사가 지금의 한국교회에서 재현되기를 기도합니다. 선교 사명이 우리의 희생이 아닌 특권임을 깨닫고 순종하는 성도들이 더 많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2026년에 한국 선교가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향한 전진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한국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하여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